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며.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며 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신데, 음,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을 보시면은 레위기 십구 장이 거룩장입니다. 거룩장. 레위기 십구 장이 거룩장. 십계명을 풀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 십구 장 일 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이르라. 나 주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할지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신다 할 때에 창조주가 되시는데 영원 세계에서 창조주가 되신다. 그 영원 세계에서 창조주가 되시면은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로 이 절. 자, 영원 세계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하시게 되면은 그 거룩이, 거룩이, 거룩의 깊이와 넓이가 계속적으로 태초부터, 영원 태초부터 지금까지 거룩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하신다. 계속 창조가 되고 있습니다. 창조. 예? 창조주의 창조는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는 창세기 일 장부터의 창조가 아니고, 아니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영원 태초. 그러니까 말씀으로, 말씀으로 계속 창조주께서는 창조하시는데 영원 세계에서 거룩을, 거룩, 그 거룩이 계속 창조가 되고 있습니다. 거룩이 계속 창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이 예수님의 붉은 피를 만나시게 되면은 그 거룩이 피를 만나는, 만남에 만날수록 거룩의, 거룩의 기름 부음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계속 거룩이 무한대로 증가되는, 무한대로 증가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과 죄악과 기타 우상을 통해서 파생된 죄악, 우상 플러스 우상을 통해서 파생된 죄악들을, 파생된 죄악들을 계속적으로 죽을 때까지 회개함으로써 끊임없이 회개의 깊이 속에 들어감으로써 주님의 보혈의 깊이 속에 계속 들어가서 그 무한대, 무한대의 거룩, 무한대 거룩이 계속 창조되고 있기 때문에 그 무한대의 거룩이 나에게 계속적으로 부어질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는 주니라. 이렇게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이제 출애굽의 주님을 말씀하시는 것은 보혈의 주님을 말씀하는 거죠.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보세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는 주니라. 출애굽의 주님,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주님, 십자가의 보혈의 주님, 그 보혈의 주님의 보혈을 경험하게 되면은 바로 그분의 거룩을, 거룩, 그분의 거룩의 계시가 열린다는 거죠. 피 속에서 그분의 계시, 거룩의 계시가 열린다. 여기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앞부분은 보혈, 뒷부분은 거룩이잖아. 그러니까 보혈 체험 속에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 계시가 열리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 신앙생활의 최고의 뭡니까? 핵심은 거룩이다, 거룩. 근데 그 거룩이 계속적으로 영원 세계에서 뭐 되고 있다? 창조되고 있다. 그 다음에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영원 세계에서 계속적으로 그분의 사랑이 창조되고 있다. 사랑이 계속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이걸 영원 사랑 이렇게 영원 사랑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표현을 그렇게 문자적으로 그냥 문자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약을 해가지고 그냥 영원 사랑 이렇게만 표현을 해놨죠. 이 사랑, 사랑이 영원한 사랑. 근데 영원한 사랑이라는 그 속에는 사랑이 계속적으로 영원 세계에서 창조주께서는 영원 세계에서 사랑을 계속 창조하고 있다. 뭐 그렇게 기록을 하면 성경책에 기록할 게 너무나 많아요. 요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옛적에 주께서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참으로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노라. 영원한 사랑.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문자적으로는 영원한 사랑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영원한 사랑 이렇게 표현했는데 바로 영원 세계에서 창조주께서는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창조주의 시간 속에서 사랑을 계속 창조하고 계셔. 지금도 창조하고 계셔. 지금도 창조하고 계셔. 요걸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보면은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한다. 지금까지 일한다는 게 뭡니까? 영원 세계에서 계속 일을 하고 계시고 만물 세계에서 지금까지도 일하고 계신다. 이런 뜻이거든. <laughs> 그러니까 요한복음 <clears throat> 오 장 십칠 절이 얼마나 엄청난 말씀입니까? 그죠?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은 반드시 외워놓으셔야 된다. 사역자라면은, 사역자면은 일을 해야 돼. 일을. 일을 해야 됩니다. 사역자는 사역을 하셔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아버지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하게 되면은 사랑을 계속 창조하는 일을 하고 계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영원한 사랑, 그 영원한 사랑, 사랑 속에는 무슨 뜻이 있느냐? 사랑을 영원히 뭐예요? 사랑을 영원히 뭐한다? 창조하고 계신다. 창조주께서. 이런 의미를 내표하고 있는, 내표하고 있는 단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보혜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여서 잠언 팔 장 십칠 절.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또 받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님께 사랑받는 게 또 열리고, 그러면 그 사랑으로 주님을 찾고 찾으면은 주님을 또 만나게 되는 거라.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자, 그래서 잠언 팔 장 우리 십칠 절, 잠언 팔 장 십칠 절 보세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뭐한다? 사랑하나니. 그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님께 사랑을 더 깊이 받으면서 주님의 영원 세계에서 열리는 창조된 사랑의 계시가 만물 세계 속에 내 속에도 뭡니까? 계속 주님의 사랑의 계시가 무한대로 무한대로 열린다. 그래서 일찍 나를 찾는 자들이